무당들도 혹시 성수기, 비수기가 있을까요?
아, 그럼요. 성수기 비수기 있어요. 확실히 있어요. 확연히 차이 나요. 왜냐면은 어, 일단 설날, 추석 이걸 기점으로 본다고 하면은 설 앞에 추석 앞에는 <laughs> 비수기야. 왜냐면은 사람들이 그렇잖아. 돈을 안 쓰려고 그래. 그리고 음, 우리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도시 생활을 하잖아요. 도시 생활을 하는데 사람들이, 직장인들이 일 년에 가장 바라는 게 뭐야? 여름휴가잖아. 여름휴가는 떼거지로 도망가잖아. 외지로. 그러면은 일단은 일상생활을 할 때 사람들의 생각이 어, 일상생활에서 탈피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점이라는 거는 힘들다는 거는 약간 등한시하게 돼요. 그렇게 되면은 설 앞전, <laughs> 추석 앞전, 그 다음에 이 여름휴가 기간, 이, 이 시기는 솔직히 우리한테는 비수기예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근데 성수기가 다가올 때가 있어. 동지를 기점으로 해서 신년 운세를 보겠다고 할 때는 성수기가 돼요. 왜냐면은 아무리 기천불, 뭐 기독교, 천주교, 불교 뭐 여러 종파가 종교가 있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 샤머니즘이라는 것 자체가 대대로 내려오고 사람들이 나도 모르게 생활 속에 많이 묻어있는 게 샤머니즘이야. 그러다 보니까 어 동지 지나면은 신수점 봐도 돼. 실질적으로 동지 지나면서 설 전 한 일주일 전까지는 그 시기는 성수기. 그 다음에 설 지나고 나서 삼, 사월까지는 성수기. 왜냐면은 사람들이 일 년 농사 짓는 거, 농부가 씨앗을 뿌려가지고 농사를 지, 지으면서 이렇게 추수할 때까지 가는 것처럼 사람은 누구나 새해 처음에 기준을 따진다고 하면 아, 내가 올해 어떨까? 항상 희망을 갖잖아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어떨까라는 걸 물어보려고 나도 모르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때는 성수기예요. 근데 뭐 성수기 비수기 뭐 있어. 한 명이라도 있으면 어디든지 가서 상담해야지. 무당이. 먹고 살아야 돼.